사랑하는 나래의 생일 축하합니다.
It's your birthday.
나래 언니 생일 축하해. 나무 생일 축하해. 나래야, 뭐, 어? 축하한다, 뭐, 어? 고마워, 다들. 고마워. 다들 너무 고마워. 씨발 새끼!
We say happy birthday to
아이, 뭐야. 아! 근데 내가 보기엔 태림이 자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까냐? 아니, 언니, 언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바보야. 으, 나무 이것도 못해, 바보야? 미안해. 아무것도 못하는 나를 용서해줘. 꼭 내 케이크 같은 느낌이 들어오는 내 생일에 이런 텅텅 빈 느낌이. 예? 도아랑 화성이 태림이 아니야? 고마워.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근데 태림이는요? 아, 손절했어요. <laughs> 아, 손, 손절하려고요.
레이 여성 기호 엽사마님 별풍선 열 개 아리가또고자이마스.
아무리 봐도 오진 않네요.
대에카고마워.
아니, 어느 정도 이렇게 방송을 보고 있거나, 아니, 혹은 진짜 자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제가 솔로인 게 더 좋지 않아요? 예? 아, 진짜 기분 더럽네. 쪼꼬야, 언니 생일 축하하면서 너밖에 없어.
레이 여성 기호 엽사마 님 별풍선 열.
태림아 전화해볼까?
어, 나래야.
어, 태림아, 뭐해?
어, 나 잔다.
아, 그러게 평생 자. 음. 누나, 그거 그대로 클럽 가서 태림이를 위협하자. 태림이가 누구죠? 태림이가 누군지 잘 기억이 잘 안 나요. 태림이가 누군지 모르겠다고요. 그분이라고요? 그분이라 하지 말고요. 존칭하지 말고 그 자식이라고 좀 해주시겠어요? 허리고자? 어, 맞아. 아니, 장난 아니에요. 허리고자? 어디다 들이대, 진짜. 허리고자가 어디다 들이대. 어?
태림이 씨발 새끼. 아, 그, 그거는 조금 여러분들. 그래, 맞지? 맞지? 이런, 씨. 이런, 씨. 씨발. 근데 심지어, 아니, 전화를 했으면 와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왜 안 와? 이태림 개자식 진짜 나가 죽었나?
누가 왔나봐. 개자식 진짜 나가 죽었나? 누구지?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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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원숭이띠라서 제가 제일 위에 있습니다. 다음 생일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 선물 증정식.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본인 겁니다.
와, 대박.